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요즘에 그 전화 통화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 전화 통화하면서 좀 느낀 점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직도 태양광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으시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이분들이 과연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부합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하게 되고, 태양광 시장 자체가 조금은 더 앞으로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시장들이 열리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같이 좀 뭔가에 대해서 같은 공동의 생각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사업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조금 계속해서 생겨남에 따라서 고무적이고 좀 좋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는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RE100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심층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RE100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태양광 회사 대표가 말해주는 태양광 이야기 16편, 이전 영상에서 제가 약속드린 것과 같이 RE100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심층 분석을 해드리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기존에는 RPS 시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장 플러스 RE100이라는 시장이 새롭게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RE100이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크게 보면 원래 기존에 RPS 시장이 있었고 거기에 플러스 RE100이라는 시장이 새롭게 더 추가가 됐다라고 먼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RPS는 아시다시피 공급 의무 할당량에 따라서 공급 의무 발전사가 REC를 구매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34년까지 25%까지 상향 조정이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요 시장 플러스 RE100의 시장이 새롭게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RE100이라는 것은 RE100 선언기업 100% 재생에너지 전력 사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얘기가 어떤 거냐면 RE100을 선언한 기업 같은 경우에는 100% 전력을 신재생에너지로 할당을 하겠다, 충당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들이 SK 계열사 8개 계열사 모두가 참여를 하게 되고, 한화큐셀, 그러니까 모듈 만드는 회사죠. 그래서 한화큐셀도 참여를 하고 LG화학 등이 있다. 제가 대기업만 집어넣는 거고 중견기업하고 소기업, 뭐 중기업 뭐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RE100을 선언하는 기업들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RE100에 대한 기업 우대, 그러니까 RE100을 하게 되면 인센티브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RE100을 하게 되는 거고, 기업들이. 그래서 첫 번째는 홍보 효과, RE100 labeling 부착 권한을 부여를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서 만드는, 그러니까 RE100을 하는 업체에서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러한 labeling을 부착을 할 수 있게끔 홍보 효과적으로 실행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홍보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제품을 뭔가를 구매를 할 때 요 labeling이 붙어있는 업체 거를 살 것이냐, 그렇지 않은 업체 거를 살 것이냐 라고 봤을 때, 같은 조건에서 봤을 때 그래도 요 RE100이라는 labeling이 붙어있는 업체 거를 사는 게 훨씬 더 약간은 좀 마음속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저는 홍보 효과가 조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온실가스 감축 실적을 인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 관련 지침을 지금 개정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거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 그러니까 인센티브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세 번째, 녹색 프리미엄 CSR. 이 얘기가 어떤 거냐, CSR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 하느냐 안 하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재생에너지 재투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어떤 거냐면 녹색 프리미엄, 이 다음 화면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녹색 프리미엄을 하게 되면 이 추가적으로 납부를 하는 그 금액에 따라서 재생에너지에 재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 기업에게 어느 정도는 혜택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이 프리미엄인 거고, 그 다음 네 번째, 추가 검토. 추가 검토를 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면 녹색 보증, 공공조달 우대, 공공기관 경영평가 반영을 하겠다라고 추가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RE100을 하는 기업에게는 이러한 인센티브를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정부에서. 자, REC 달성 방안, 그러니까 RE100을 하는 기업이 어떻게 달성을 할 것이냐, RE100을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달성 방안은 한 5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녹색 프리미엄, 전기요금 고지서 외 녹색 프리미엄 추가 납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기요금이 한 100만 원 나온다 라고 하면 녹색 프리미엄으로 나는 한 20만 원 정도 더 낼게 라고 하는 게 녹색 프리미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녹색 프리미엄으로 더 나온 금액을 가지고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재투자를 하겠다. 그러니까 녹색 프리미엄으로 돈을 낸 걸 가지고 다시 신재생에너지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를 제가 이전 화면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여하튼 녹색 프리미엄은 전기요금 고지서 외에 내가 돈을 더 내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을 녹색 프리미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REC 공급인증서 구매. 그러니까 RE100 하는 기업이 REC를 구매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발전사업자가 RE100 기업에게 REC를 판매하는 것, 상당히 좋은 조건이죠.
그래서 기존에는 RPS 제도에 따라서 현물시장 아니면 장기계약 해서 공급 의무 발전사에게만 판매했던 REC를 일반 기업에게도 팔 수 있다라는 그런 시장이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3자 PPA, 한전이 중개를 하고 발전사업자와 RE100 기업이 PPA 계약을 한다. 순수 발전된 전기와 REC를 모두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법 개정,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뀌었는데, 원래는 한전이 중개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 한전을 빼고 RE100 하는 기업이 일반 발전사업자에게 직접 계약을 하고 직접 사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시장 자체가 파이가 커졌다, 태양광 시장 자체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지분 참여. 발전소 건설에 RE100 기업이 지분을 참여를 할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발전소를 건설을 하는데 한 100억 들어가는데 RE100 기업이 한 20억 정도 투자를 하고, 그러면 20%만큼 자기네들이 프리미엄을 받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발전된 전기에서 지분만큼 인정을 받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이라는 전기를 생산하고 내가 20%를 투자를 했다고 하면 기업이 프리미엄을 갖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체 건설, 이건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RE100 기업이 직접 발전소를 건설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달성 방안이 있습니다. 5가지 중에 뭐 자기 기업이나 형태에 따라서 운영하는 방식에 따라서 어떤 것을 선택을 해도 상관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녹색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깝죠. 그냥 내가 전기요금 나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이만큼 더 돈 낼게 하게 되면 뭔가 조금 허전하기도 하고 뭔가 조금 큰 의의를 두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REC를 구매를 하든지 아니면 발전소 뭐 지분에 참여를 하든지 아니면 PPA 계약을 통해서 거기에 나오는 REC하고 전기를 다 구매를 하든지, 이게 훨씬 더 조금 의의를 두기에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RE100 태양광 시장의 기대 효과. RE100이 추가로 시장에 투입이 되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태양광 발전 사업자의 입장과 태양광 시공사의 입장을 두 개를 한번 놓고 보자면, 태양광 발전 사업자 입장에서는 태양광 시장 규모가 확대가 됐음에 RPS 플러스 RE100 판매 시장이 확대가 됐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사람에게만 우리가 판매를 할 수 있었다라고 보면 어느 정도는 또 경쟁하는 또 업체들이 생겨남에 따라서 당연히 우리가 이 사람한테 팔 건지 저 사람한테 팔 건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시장이 확대가 됨으로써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이 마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태양광 시공사 입장에서는 사업의 다변화를 통한 공사 기회가 마련이 됐다. 그러니까 지분 참여라든가 아니면 REC 판매하는 이런 시장이 좀 더 생겨남에 따라서 태양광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당연히 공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장기계약을 통한 대규모 공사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태양광 시공업체들이 자기 자본을 들여가지고 태양광을 뭐 건설을 했다고 하면 다른 데서 외부에서 이렇게 투자가 들어옴으로써 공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크게 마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RE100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처음으로 뭐 시범 사업이 진행이 되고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늘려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고 에너지 전환의 시대에서 캠페인을 넘어서 이제는 제도화하고 법제화를 하는 정책으로 탈바꿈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의무화가 되고 어느 정도는 조금 해야만 하는 그런 사업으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태양광 시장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다 보니까 훨씬 더 잠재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정부는 아시다시피 한번 마음먹으면 뭐든 하는 정부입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추진력 하나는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정책을 하나 발표를 하고 이거를 추진하는 데는 정말 세계 최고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을 함에 있어서 조금 진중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사업 자체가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느 정도는 시장 자체가 훨씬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태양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는 아, RPS 플러스 RE100 이란 거를 먼저 머리에 염두에 두고 사업을 시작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장기 계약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고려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REC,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REC가 올해 그 할당량으로 비추어 볼 때 약 한 50% 정도를 소유할 수 있는 REC가 쌓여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현재 상황에서 2018년도 임야 가중치가 조정이 되고 그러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발전소가 새롭게 건설되는 것들이 분명히 줄어들 거고, 대신에 RPS 의무 할당제가 25%까지 상향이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분명히 거기 안에서도 분명히 REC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 안에서 플러스 RE100이라는 새로운 시장이 도입이 됨에 따라서 분명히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저 혼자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발전소를 지금 당장 한다고 하면 과연 장기 계약을 맺을 것인가 안 맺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RE100, RPS 이 시장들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되고 앞으로 그런 시장이 활성화가 되는데 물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의 시장이 더 열린과 동시에 우리는 시장 자체의 파이가 커졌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정책들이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예측을 하고 먼저 시장에 대해서 조금 개척을 해나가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RE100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RE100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미 PPT는 다 만들어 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해야 되는 사업, 그리고 앞으로 태양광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 것 같다라는 거에 대해서 큰 틀에서, 그러니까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숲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